안녕하세요. 자전거 세상입니다. 오늘은 일본 후쿠오카에서 자전거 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후쿠오카 랜도너스 삼백 킬로미터에 다녀온 적이 있는데요. 좀 지나긴 했지만 처음 외국에 나가 자전거를 타본 거라서 저한테는 특별한 경험이기도 하고, 가까운 일본에 자전거 라이딩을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콘텐츠를 제작하게 됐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갈까 하다가 부산에서 배를 타기로 했습니다. 요금 차이는 크지 않지만 페리를 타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배를 선택했습니다. 부산에서 후쿠오카 가는 배는 저녁에 출발해서 다음날 아침에 하카다항에 도착합니다. 서울에서 부산으로 내려가서 버스터미널에서 항구까지 지하철로 이동했습니다. 부산 도시철도는 아직 종이 승차권을 쓰네요. 노란 승차권을 만지작거리면서 옛날에 지하철 표를 사기 위해 길게 줄을 섰던 추억의 그때로 잠시 돌아가 봅니다. 여객터미널에서 자전거를 맡겼습니다. 수화물 비용으로 만 원을 받았지만 따로 포장하지 않아도 되니 참 간편해서 좋습니다. 비행기보다 배가 좋은 점이 있네요. 밤 열 시 반 드디어 출항입니다. 밤바다를 가르며 항해한 지 여덟 시간 만에 하카타항에 도착했습니다. 가깝고도 먼 나라가 일본이라더니 정말 가깝긴 하네요. 대회 출발 장소인 이즈카까지는 삼십오 킬로미터, 자전거로 두 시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일본은 좌측 통행이기 때문에 왼쪽 드롭바에 달려있던 후사경을 오른쪽으로 옮깁니다. 일본에 왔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 도로를 달릴 때 자동차 운전자들이 경적을 울리는 경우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남에게 폐를 끼치는 걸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호텔에 짐을 풀고 이제 뭘 하나 생각하는데 함께 온 얀이 내일 라이딩 출발 장소에 한번 가보는 게 어떠냐고 제안합니다. 주민 스포츠센터가 내일 라이딩 출발지입니다. 운동장을 한 바퀴 돌고 나왔습니다. 내일 비가 오면 어떡하지 걱정입니다. 길가에는 잿빛 하늘을 배경으로 형형색색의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무위자연, 일본에는 도가사상에 심취한 사람들이 있나 봅니다. 고이시하라, 이곳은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 도공들이 끌려온 곳입니다. 낯선 땅에 끌려온 조선의 도공들은 가마의 뜨거운 불꽃을 보며 고향의 가족들을 얼마나 그리워했을까요? 동네 식당에서 저녁을 먹기로 합니다. 베이컨과 계란말이 요리가 나왔습니다. 생맥주도 주문해서 둘이서 잔을 부딪혔습니다. 내일 완주를 위하여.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다행히 비는 오지 않네요. 얀과 나는 오늘 라이딩에서 같은 저지를 입기로 했습니다. 왼쪽 팔뚝에는 태극기가 선명하고 뒷주머니에는 대한민국 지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지도에 울릉도 옆에 독도가 보이시나요? 저지를 만들 때 얀이 디자이너에게 특별히 독도가 들어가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덜란드에서 온 얀이지만 누구 못지않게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 정말 감동적입니다. 등록을 하고 브레베 카드를 발급받았습니다. 이번 브레베에 마흔아홉 명이 신청했지만 비가 온다는 소식에 열한 명이 취소를 했고요. 여성 라이더가 두 명 있고 외국인으로는 우리 두 사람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브레베 카드에는 컨트롤 위치와 구간 거리, 도착해야 할 시간, 비상연락처 등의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퀴즈 컨트롤인데요. 체크포인트 일과 이 사이에 온천 이정표가 있는데 이정표 바탕색이 무엇인지 적으라는 미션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전거 점검입니다. 벨이 어디 있냐고 물어봅니다. 벨은 원래 없었다고 하니까 잠시 고민하더니 오케이, 시크릿 라고 조용히 말합니다. 눈 감아 줄 테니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도 조용히 화답했습니다. 아리가또. 일본에서 랜도너스 하려면 벨을 달아야 한다는 사실을 이번에 알았습니다. 어떤 라이더는 큐시트를 컬러 프린팅해서 코팅까지 해왔습니다. 폭우가 와도 끄떡없겠습니다. 준비성 하나는 철저하네요. 장바구니에 달린 자전거로 삼백 킬로미터를 달리겠다는 용자를 만났습니다. 과연 이 자전거로 완주할 수 있을까요? 두고 보시죠. 비 예보가 있어서 주최 측에서 비닐봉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저도 몇 개 얻어서 전조등과 가민 속도계를 비닐로 감쌉니다. 출발 전에 얀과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나이가 많은 얀이 좀 걱정되지만 표정은 무척 밝습니다. 드디어 삼백 킬로미터 대장정에 막이 올랐습니다. 자원봉사자가 출발하는 라이더들의 사진을 일일이 찍어줍니다. 자전거 행렬이 길게 이어집니다. 하지만 고개 하나만 나오면 이 팩은 삼삼오오 쪼개질 겁니다. 일본 라이더들은 교통신호 하나는 철저히 지킵니다. 차량 통행이 없어도 붉은 신호등을 만나면 반드시 정차합니다. 몸에 밴 라이딩 습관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 삼백 킬로미터 브레베 코스는 후쿠오카, 사가, 오이타 이렇게 세 개의 현에 걸쳐 있는 타원형 코스입니다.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먹구름이 새를 불려가면서 금방이라도 비를 뿌릴 것 같습니다. 큰 배낭을 맨 라이더는 비가 올 때를 대비해서 방수 커버를 씌웠습니다. 신호등에서 장바구니 라이더를 만났습니다. 그가 꼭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왠지 응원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우리나라 시골길에 노인보호라는 글자가 도로바닥에 있는데 일본에서는 플래카드를 걸어 놓았습니다. 고령자를 조심하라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오십팔 킬로미터를 달려서 첫 컨트롤에 도착했습니다. 편의점에서 스탬프를 찍어달라고 했더니 종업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옆에 있던 일본인 라이더가 먹을 것을 사고 영수증을 보관하고 있다가 라이딩이 끝난 후에 제출하면 된다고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일본의 편의점에는 파라솔도 없고 의자도 없습니다. 쓰레기통 옆에 서서 먹는 라이더들이 보입니다. 우리도 아무데나 걸터 앉아 식사를 합니다. 후쿠오카현 이토시마를 지나갑니다. 해안 풍경이 아름답지만 코스는 바닷가로 안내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가라스라는 도시입니다. 한자어로는 당진, 당나라 당자와 나루터 진입니다. 옛날 중국으로 가는 배가 이곳에서 출발했던 것 같네요. 일본 전통 가옥인 듯합니다. 집집마다 조경에 신경을 많이 썼다는 생각이 드네요. 앞에 가던 라이더가 자판기를 발견하고 안장에서 내려옵니다. 일본에서 라이딩을 하다가 자주 보는 세 가지를 꼽으라면 저는 자판기, 우동가게, 주유소를 꼽겠습니다. 그만큼 자판기가 많습니다. 모내기를 한 논에 마을 뒷산에 그림자가 들어앉았습니다. 정겨운 풍경입니다. 고갯길 헤어핀을 돌자마자 트럭이 나를 향해 돌진해 옵니다. 깜짝 놀라 가까스로 피하긴 했지만 놀란 가슴이 진정이 되질 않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트럭이 잘못한 게 아니라 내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우측 차선으로 자전거를 타고 있었던 겁니다. 여기가 일본이라는 사실을 깜빡한 거죠. 역시 습관은 무서운 법입니다. 고개를 올랐더니 현의 경계가 나옵니다. 지금까지 후쿠오카 현이었고 이제부터는 사가현이 시작됩니다. 정상에서 얀을 기다렸지만 한참을 기다려도 오지를 않습니다. 우리 둘 사이에 거리가 상당히 있는 모양입니다. 다음 컨트롤에서 만나겠지 하면서 반대편으로 내려갑니다.
다운힐 끄트머리에 퀴즈 컨트롤이 있습니다. 혼자였다면 아마 그냥 지나칠 뻔했습니다. 어떤 일본인이 블루라고 소리쳐서 아, 저기가 퀴즈 컨트롤이구나 알 수 있었습니다. 가라스 시 경계에 접어드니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쭉쭉 뻗은 소나무 숲길이 인상적이네요. 이, 삼 킬로미터 길게 뻗은 길은 온통 키 큰 소나무로 뒤덮여 있습니다. 차량 통행도 거의 없어서 도로를 전세낸 것처럼 호젓하게 즐깁니다. 시내에서 육백 미터 거리에 가라스 성이 있다는 표지판을 만났습니다. 일행이 직진하는 동안 나는 슬며시 빠져나와 우회전을 합니다. 학생들이 야구 훈련을 하는 고등학교 근처에서 성을 발견했습니다. 언덕길을 한참 올라가야 해서 포기하고 멀리서 줌으로 사진 한 장을 찍고 돌아섭니다. 오 층 천수각에 오르면 가라스 시내는 물론 바다까지 훤히 보일 텐데 여기서 돌아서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가라스는 임진왜란의 전초기지였습니다. 조선과 최단거리인데다 바로 앞에 대마도가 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나고야성을 축조하자 가라스 인구가 삼십만 명까지 늘어났다고 합니다. 두 번째 컨트롤 이마리에 도착했습니다. 오믈렛 누들로 늦은 점심을 해결하고 있는데 얀이 도착했습니다. 얀은 혼자 온 게 아니라 비를 몰고 왔습니다. 비를 맞으며 얀이 쓰레기통 옆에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참 맛있게 먹네요. 트럭 기사가 어디서 왔느냐고 묻길래 이즈카에서 왔다고 하니 눈이 동그랗게 커집니다. 이제 백삼십 킬로미터를 왔으니 앞으로 백칠십 킬로미터를 더 가야 한다고 말하고 싶은데 일본어를 몰라 입을 다물었습니다. 정작 시련은 이제부터인데 말입니다. 이마리에서 늦은 점심을 먹고 다시 안장에 오릅니다. 이마리는 조선에서 끌려온 도공 이삼평의 눈물이 녹아있는 곳입니다. 이삼평이 만든 이마리 자기는 아름다움을 인정받아 유럽의 궁전으로 수출됐다고 합니다. 도예의 시조로 추앙받고 있는 이삼평의 후손들이 아직도 이마리에서 도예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의 숨결을 느껴보고 싶지만 비가 내리는 데다 지금은 꼴찌로 달리고 있어서 적당한 시기가 아니라 생각하고 포기합니다. 세 번째 컨트롤 야나가와에 도착했습니다. 자전거에서 내려 방풍 자켓을 벗자 소매에 고여있던 물이 주르륵 떨어집니다. 라면 두 그릇은 충분히 끓일 수 있는 양입니다. 가민 속도계는 물이 차서 먹통이 된 지 오래고요. 이제 남은 백 킬로미터는 코스파일 없이 달려야 합니다.
편의점 옆에 주륜장이 있습니다. 자전거 주차장이죠. 배가 고프지만 그보다 뜨거운 커피가 더 그립습니다. 쇠고기 덮밥으로 저녁을 해결한 뒤에 식은 커피를 털어놓고 종이컵을 구기면서 일어섰습니다. 주륜장에서 보는 세상은 온통 잿빛입니다. 다시 축축한 세상으로 나가야 합니다. 빗줄기는 더 굵어집니다. 쏟아지는 빗속으로 자전거를 밀어넣습니다. 이제부터 마의 구간, uphill이 사십 킬로미터나 이어지는 본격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칠흑처럼 캄캄한 밤 쏟아지는 비를 맞으며 고개를 오릅니다. 시간이 빗물에 씻겨 도로를 타고 천천히 흐릅니다. 마침내 사십 킬로미터 오르막이 끝났습니다. uphill보다 다운힐이 더 무섭다는 걸 깨닫기까지는 채 오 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굵어진 빗줄기가 눈두덩을 사정없이 때리고 고글에는 뿌옇게 김이 서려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헤어핀에서 잠깐 내려서 손으로 고글을 닦아보지만 그때뿐입니다. 고글 아래 바깥면에는 빗물이 번지고 안에는 김이 서립니다. 설상가상으로 브레이크 패드 마모 상태가 심해서 브레이크를 잡아도 자꾸 미끄러집니다. 레버를 핸들바에 닿을 때까지 잡아도 바퀴는 계속 굴러갑니다. 자전거가 속절없이 밀려가니 덜컥 겁이 납니다. 소나기가 얼얼합니다. 삼십 분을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 무서운 다운힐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습니다. 공포의 다운힐이 마침내 끝났습니다. 해발 오백오십 미터에서 해발 오십 미터까지 두려움에 떨며 내려왔습니다. 빗속을 뚫고 마지막 컨트롤인 우키야에 도착하니 밤 열한 시입니다. 뜨거운 커피는 다 팔리고 없다고 하네요. 커피 대신 컵 우동을 선택했습니다. 마지막 국물 한 방울까지 마시고 났더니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다시 출발입니다. 어제 아침 출발했던 장소로 되돌아갑니다. 남은 거리는 사십 킬로미터. 세 시간 내에 도착하면 완주 성공입니다. 다소 여유는 있지만 억수같이 퍼붓는 빗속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마지막 구간에 큰 산이 하나 버티고 있습니다. 자정을 넘은 시각 도로 표지판이 현재 기온이 십팔 도라고 알려주네요. 비를 맞으며 라이딩을 하니 체감 기온은 그보다 훨씬 낮게 느껴집니다. 히코산을 넘어 이제 다운힐입니다. 풀 브레이킹을 하면서 조심조심 내려가는데 오른쪽에서 바람소리를 내며 자전거 세 대가 연달아 지나갑니다. 마지막으로 추월한 자전거는 바로 장바구니 자전거입니다.
나를 앞질러 간 자전거지만 반가웠습니다. 그는 완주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장바구니 자전거로 삼백 킬로미터를 완주하다니. 그에게 응원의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드디어 출발지로 돌아왔습니다. 열여덟 시간 오십팔 분, 제한시간을 한 시간 이 분 남기고 완주에 성공했습니다. 야는 열여덟 시간대와 열아홉 시간대는 그 느낌이 다르다며 기분 좋은 표정입니다. 카메라에 물이 차서 브레베 카드가 뿌옇게 찍힙니다. 열두 시간 동안 비를 맞으며 탔습니다. 비 맞고 탄 거리만 해도 이백 킬로미터입니다. 후쿠오카 주민이 평생 맞을 비를 이렇게 하루에 다 맞고 가네요. 목욕탕에서 방금 나온 사람처럼 손가락이 쪼글쪼글합니다. 한국에 와서 기록을 확인해 보니 얀과 내가 꼴찌네요. 꼴찌에게 박수를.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자전거 세상이었습니다.